오락친구티비의 유튜버 이동현입니다. 그러면 지난 시간에 잠깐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요. 이 백년전쟁에 대해서 어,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예, 백년전쟁에 대해서. 예. 지금 이 어, 프랑스가 이 왕위 계승을 왕이 죽고 이 그 큰 조카가 왕위를 계승하게 됩니다. 그러니까 영국에서 이 영국의 그때 왕이 이, 이 죽은 이 사람의 삼촌이, 저, 이 삼촌이었습니다. 그래서 왕위 계승을 자기한테 해라. 왜냐하면 이미 이 영국에서 보르도나 이 노르망디 지역이나 뭐 보졸레나 이쪽에 이 땅을 소유하고 있기 때문에 이제 뭐예요? 다 먹겠다는 거죠. 이때 이 프랑스에서는 들고 일어났죠. 그렇게 못한다. 그래가지고 이 전쟁을 하게 됩니다. 계속 일 차, 이 차, 삼 차 계속 지게 됩니다. 근데 사 차 마지막 전쟁에 프랑스 천 명이 영국군 이백 명을 못 이긴 거예요. 이 영, 프랑스는 모든 이 전쟁을 기사자기, 다 기사, 기사도에 의해서 쫙 진군해서 하고, 영국의 애들은 이 약탈자예요. 그러니까 이 프랑스에 가서 막 불을 지르고 부녀자를 농락을 하고 이런 전략, 게릴라 전략을 한 거예요. 그러니까 프랑스군이 천 명이 영국군 이백 명을 못 이긴 거예요. 게릴라전에 빠져가지고. 예. 거의 아주 이 못된 수법을 벌인 거죠. 일본 애들이나 옛날 몽고 애들이 와서 정식적인 전쟁보다는 그런 약탈을 하고 부녀자를 농락하고 있지 않습니까? 그런 이 전쟁을 벌인 거예요. 근데 이것을 살린 어린 소녀가 프랑스에서 나타났습니다. 그게 바로 잔다르크입니다. 잔다르크. 예. 잔다르크가 일어나서 불과 이 년을 싸워서 프랑스의 그 르골랭이라든지 그 유명한 전투에서 승리를 하게 됩니다. 그리고 영국군을 박살을 내게 됩니다. 특히 이 하이라이트는 영국군의 그 딸보 장군이라고 해서 딸보 장군이 이끄는 그 군대를 격파를 하게 됩니다. 예, 샤또 딸보 그겁니다. 예, 그래가지고 이 기세를 잡게 됩니다. 잔다르크가 잡아가지고. 예, 우리 임진왜란을 보면 이순신이 일본군을 무너뜨리고 하게 되니까 원균이나 다른 사람들의 그걸로 해서 백의종군을 하게 되, 되지 않습니까? 예, 이 당시에도 잔다르크가 박살내서 백년 전쟁을 끝냈지만 이 결국은 이 적군의 포로로 잡혀가지고 결국은 이 화형을 당하게 됩니다. 예. 그걸 이 이순신 장군은 마지막에 장렬히 전사하면서 이런 꼴을 안 보게 됐죠. 이런 백년전쟁, 이 와인 때문에 벌어지는 이 프랑스의 전쟁 재밌지 않습니까? 예. 너무나 이 지금의 이 한국과 일본의 사정이 비슷해서 한번 연결을 시켜봤습니다. 감사합니다.